지금 불러드릴 노래, 오늘 이곳에 모여 계신 젊은이들을 제외한 중장년층 관객들에게 드리는 노래입니다. 개인적으로 지금 이 장소 안에 저의 아버지도 계시고 저의 두 딸도 있습니다. 어, 저 개인적으로 저의 아버지, 여기 모여 계신 이 나라의 모든 아버지들에게 드리는 노래입니다. 음악 주십시오. 전부 다 마음속 저 깊은 곳에 있는 각자의 아버지에게 박스 남성 십 초간 발사! 너무 앞만 보며 살아오셨네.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 듣네. 한평생 저 자식 밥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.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. 위에서 짓눌러도 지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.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. 젠장 길을 찾고 있네 맨날. 아무것도 모른 채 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. 힘들어도 간다 여보 얘들아. 아빠 출근한다. 아버지 이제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더 이상 쓸쓸해 이제 나와 같이 가요. 어느 학생이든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건 딱 하나, 정직하고 건강한 키 하나. 이 바보나 이 다른 아빠보단 잘할 테니 학교 외에 학원과 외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. 고로 많이 벌어야 해. 니네 아빠한테 잘해. 아이들 친구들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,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. 갈수록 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가지만큼 안사람의 눈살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. 아빠 출근한다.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 다 같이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 여보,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소. 첫째는 사회로, 둘째 놈은 대학으로, 이제 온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. 세월의 무상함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하이고 산책이 나가야겠소. 여보, 함께 가주시오 아버지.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 당신을 따라갈게요. 모두에게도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곳이지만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. 사실 지난 이천이 년도에 이곳에서 응원을 하던 중 떠오른, 그래서 만들었던 노래가 챔피언이었고, 그 노래를 아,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또 이곳에서 만들었던 노래가 We Are the One이라는 노래였습니다. 사실 온 국민이 하나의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감히 모일 수 있는 정말 가수들에게는 꿈만 같은, 어찌 보면 단독으로 선다는 건 가능하지 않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. 아, 다시 한번 오늘 제가 일 위를 못했는데, 아, 네, 어, 사실은, 사실은 그렇습니다. 아, 그 일 위를 못했음에도, 어, 이렇게 이런 무대를 갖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서울시 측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또 오늘 굉장히 많은, 어, 경찰분들이라든가 많은 분들이 이 공연을 위해서 쉬지 못하고, 또 원래 예정돼 있었던 행사도 연기가 되었고, 또 대중교통들은 연장 운행이 됩니다. 이 공연을 위해서 배려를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너무나 여러분들 다 같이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사실 십일월 중순 말쯤에 미국에서 강남스타일 후속곡을 내야 돼요. 그래서 요새 곡을 쓰고 있는데 정말 죽어버릴 것 같아요, 진짜로. 그 노래를 어떻게 이겨요? 그리고 곡 쓰면 끝납니까? 춤 만들어야 되잖아요. 뮤직비디오는 또 어떻게 만들어요? 그래서 굉장히 어, 밝으려고 애를 쓰지만 또 지금 이 광경을 보십시오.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잖아요, 여러분 아시죠? 그래서 너무 힘겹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한데 어쨌거나 그런 질문, 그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. 아, 기대치가 너무 커져서 부담스럽지 않냐. 근데 뭐 딴따라라서 그런지 그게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계속 기대를 많이 해주십시오. 기대에 맞고 한번 지금 불러드릴 노래 포함 오늘 공연 이제 세 곡만을 남겨놓고 있는데, 아, 아니 여러분, 사실 이 인원에 이 정도로 아쉬워하시면 앵콜을 더하기도 뻘쭘해요. 아 그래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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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이런 아니 괜찮습니다. 여기 안 아쉬워하잖아. 아이 괜찮습니다. 저기 안 하잖아. 아니 아니 아니. 자, 이렇게 네? 아니 아니 여러분 여러분 그, 그 지금 하신 거는요 세 곡 후에 하시는 거예요. 지금이 아니고 지금 일단 세 곡을 할게요. 자, 세 곡을 하는데 두 곡은 정말 목숨 걸고 뛰는 노래, 한 곡은 다 같이 합창하는 노래 하고 저는 정말 마지막인 것 마냥 쓸쓸히 무대를 떠날 겁니다. 그럼 그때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. 저는 어, 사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. 준비 되게 많이 해왔어요. 근데 더 이상 자, 지금 불러드릴 노래 여러분들에게 질문드리면 여러분들께서 큰 소리로 아라리오라고 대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갑니다. 내가 누구? 더 큰 소리로 너는 누구? 형제만 너는 누구? 정말 이유는 모르겠지만 날이 갈수록 저에게 자꾸만 부쩍 형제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자매만 너는 누구?
우리가 누가? 지금부터 두 곡 아낌없이 남김없이, 그래서 내일이 돼도 후회 없이 미친 듯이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행복해서 뛰는 게 아닙니다. 뛰어서 행복한 겁니다. 가보겠습니다. We are the one.